울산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들과 울산시가 머리를 맞댔습니다. 청년 창업부터 보육환경 개선까지 다양한 제안과 정책이 오갔는데요. 울산시가 내놓은 청년 대책들이 실질적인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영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청년 씨이오와 창업자 등 울산 지역 젊은 경제인들과 울산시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울산의 산업 지형을 바꾸게 될 AI 데이터센터 유치 배경과 울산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묻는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나면 거의 더 이상 이대로 방치해서는
AI 데이터 센터 유치가 힘드셨을 텐데 유치 과정과 방법이 어땠는지, 그리고 센터가 들어오면 어떤 점이 좋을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가장 에너지 수급이 좋은 곳이 울산이다. 이 장기적 비전을 가지고 에스케이가 안을 내고 아마존에서 사인이 들어왔는 겁니다.
청년 창업 지원과 판로 개척, 워킹맘의 보육환경 개선을 요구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스포가 되는 밤에
어떤 벤처 창업을 지원할 수 있는 제도들이 있고 그리고 맞춤으로 이 지원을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
대기업하고 연결하기가 훨씬 용이하다. 판로, 판매, 그다음 뭐 구매 이런 부분이 울산이 다른 기업, 다른 지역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유리한 점에 있다.
울산시는 올해 청년 정책에 천칠백억 원을 투입합니다. 취업을 준비 중인 청년들에겐 최대 백팔십만 원의 구직지원금이 지급됩니다. 인턴을 채용하는 기업에도 최저임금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정규직으로 전환하면 장려금도 추가로 지급합니다. 사회초년생과 신혼부부 등 주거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주택도 공급합니다. 울산시가 추진하는 다양한 청년 정책이 실질적인 청년 인구 유입과 정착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대 수급이 되면은 이게 서울 가는 그 저렴하고 그 판매하는 거는 결국 울산을 대표할 수.
ubc 뉴스 김영환입니다.